네, 안녕하세요. 강한뇌 교실의 담임선생님 한의사 강민구입니다. 반갑습니다.
강한뇌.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 주제는요, 바로 성인 ADHD입니다. 사실 우리 ADHD라고 하면 소아 청소년들의 질환이라고 생각하죠. 특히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이 수업에 적응을 못하거나 주의가 산만하거나 집중력이 부족하거나 이런 모습을 보일 때 ADHD라는 질환을 많이 쓰는데, 최근 성인 ADHD에 대한 관심도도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 ADHD의 특징, 증상, 그리고 내가 성인 ADHD인가 자가진단이나 치료 방법까지 오늘 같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인 ADHD와 소아 청소년들의 ADHD는 다른 질환일까요? ADHD라는 질환은 똑같기 때문에 성인에게서 나타나든 소아나 청소년기에 나타나든 똑같은 질환입니다. 다만 임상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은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가령 예를 들면 ADHD라는 질환이 과잉행동, 충동 조절의 어려움, 그리고 주의력 집중력이 부족해진 이런 증상들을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성인들 같은 경우는 사실 과잉행동이나 충동 조절이 어려운 것은 집중력 저하에 비해서는 덜 두드러집니다. 즉, 성인 ADHD에서 가장 주된 증상은 집중력, 주의력이 저하된 상태라는 것이죠. 보통 충동 조절이 어렵거나 아니면 과잉 행동이 나타나는 ADHD 환자들은 성인기가 되기 전에 소아청소년기에 학교를 다니면서 뭔가 수업에 집중하기 어렵고 행동과 관련된 문제가 보이게 되면서 치료를 받거나 그런 부분에 대한 교정 혹은 훈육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리고 성인기가 되면서 그러한 행동을 스스로 자제하고 억제하면서 충동 조절이나 과잉 행동보다는 집중력과 관련된 이슈가 더 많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사실 성인 ADHD 환자들은요, 성인기에 갑자기 증상이 생겼다라기보다는 소아청소년기 때부터 ADHD를 갖고 있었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다만 그러한 증상을 스스로 자각하지 못했거나 성인기가 되어 본인이 업무나 학업 혹은 일상생활을 하는 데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고 이게 혹시 성인 ADHD는 아닌가 스스로 의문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성인 ADHD 환자들은 주의력이나 집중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직장에서 잦은 실수를 하게 되고 이것은 자신감이 떨어지면서 스스로에게 스트레스가 더 커지고 이런 악순환이 초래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업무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거나 효율적인 업무를 하기가 어렵다면 성인 ADHD는 아닌지 스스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성인 ADHD가 집중력이나 주의력 문제와 연관이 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충동 조절의 어려움 역시도 나타납니다. 다만 우리 소아들처럼 과잉 행동을 보인다든지 혹은 단체 생활에서 규범을 지키기 어려워한다든지 이런 부분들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요, 게임을 할 때, 온라인 게임을 할 때 과금을 적당한 선이 아니라 너무 과하게 한다든지 혹은 그 순간에 절제력을 잃고 과잉 행동을 하거나 난폭한 행동을 하거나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것 역시 성인 ADHD 환자들에게서 나타날 수도 있는 증상들 중에 하나입니다. 반면 감별이 필요한 것도 있는데요.
아까 성인 ADHD 환자들은 보통 과거에 소아청소년기 때부터 ADHD를 앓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또 이와 다르게 불안장애나 우울증, 공황장애 이런 정신과적인 질환을 앓게 되는 환자들이 2차적으로 충동조절의 어려움이나 집중력 부족과 같은 성인 ADHD 유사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불안이나 우울장애 같은 다른 질환이 원인 질환이 되진 않았는지 먼저 체크를 해보고, 만약에 그렇다면 그 원인 질환에 대한 치료와 관리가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 뭔가 좀 잘 안 되고 할 때, 아, 전두엽에 과부하 온다, 전두엽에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전두엽이 성인 ADHD의 가장 키가 되는 뇌의 부위입니다. 전두엽은요, 집중력이나 주의력을 유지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또 중요한 결정이나 결단을 내려야 될 때도 전두엽이 기능을 하는데, 성인 ADHD 환자들은 전두엽의 기능이 정돈되지 않으면서 뭔가 머릿속이 복잡하고 어떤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보다는 뒤죽박죽이 되면서 순서를 정하기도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성인 ADHD는 사실 우리 생각보다 유병률이 꽤 높은데요. 많은 환자분들이 ADHD라고 자각하지 못하고, 아, 이게 그냥 내가 덜렁거려서 그렇다, 집중하지 못해서 그렇다, 꼼꼼하지 못해서 그렇다, 본인의 성격 탓으로 돌리고 자신감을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스스로 말이죠. 또한 이런 성인 ADHD 환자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물질 중독 질환에 빠지기 쉽기 때문에 내가 성인 ADHD는 아닌지 자가진단을 한 후에 이와 관련된 치료와 관리를 선행해야 하는 것이죠. 자, 집중력이 떨어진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 머릿속이 정돈이 안 되고 뭔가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 집중력을 높이기 위한 지압법은 제가 이전에도 몇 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정수리 가운데 있는 백회혈, 그리고 눈썹 가운데 있는 인당혈, 이런 혈자리들을 지압해 주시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멍한 상태, 즉 멍 때리기를 통해서 머리를 비워내는 것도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치료에 필요한 약물을 복용하실 필요도 있겠고, 뉴로피드백이라고 하는 뇌파를 활용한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성인 ADHD인가 아닌가 먼저 스스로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성인 ADHD를 체크할 수 있는 라이센스가 필요한 검사 설문지도 있고요. 또 이렇게 평가 척도지를 통해서도 ADHD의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이 내가 성인 ADHD인가 궁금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ADHD인지 자가진단하실 수 있는 링크를 아래 동영상 설명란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집중력, 주의력이 떨어지면서 업무 효율이 떨어진다면 그건 내 잘못이 아니라 뇌의 잘못일 수도 있습니다. 뇌의 잘못이라면 충분히 우리가 고치고 개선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나의 잘못으로 돌리지 마시고 뇌의 잘못을 찾아내서 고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한뇌 교실의 한의사 강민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한뇌.